나는 구미가.
개이득.
인스타 못 봤어요?
개이득이다.
뭐가?
못 봤어요, 인스타?
오.
그 스토리 봐봐요.
오, 개이득.
누나 언니가 세빈님을 위한 무대였어요. 네, 내가 누구 찍었냐고 저한테 아까
민, 민기야, 어떻게 할래?
언니 편하신 대로 하세요. 둘 다 좋아요. 근데 얘네 지금 실어보는 거 보고 결정할까요?
어, 너희 한번 실어봐봐.
그거 안 될 텐데? 아까 보니까. 스타렉스가 됐지, 스타리아에서.
아, 그래서 바꿨구나.
아, 그래서 단, 단기 렌트.
음.
아, 그래?
음. 음. 네.